오늘 십이월 육일 금요일 아침 말씀묵상 큐티를 합니다. 여호수아 이십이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사 절입니다. 요단 동쪽 두 지파 반 지파들은 오해하고 흥분해서 사실을 알아보기 위해서 찾아온 서쪽 아홉 지파 반의 제사장들과 대표자들에게 자기들이 제단을 쌓은 것은 번제나 소제나 화목제사를 위한 것이 아니라고 해명을 합니다. 비록 우리가 요단강을 건너 동편에 살고 있지만 당신들과 똑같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갖고 있다는 것을 미래의 우리 자녀들과 당신들의 자녀들에게 증거하기 위해서 제단을 똑같이 만든 것이라고 해명했을 때 그 진실을 듣고 좋게 여겨 동족 간에 전쟁 날 뻔한 오해를 풀게 됩니다. 오늘날 나의 신앙의 증거는 눈에 보이는 제단이나 어떤 물건, 십자가나 성화 액자를 가져다 놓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들은 절대 신앙의 증거가 될 수 없고 내 신앙의 증거는 내 안에 계시는 예수님과 함께 살면서 사랑하고 예배하며 변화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내 자녀들과 다음 세대들에게 남기도록 더 힘쓰겠습니다.